선불폰 셀프 개통 아직도 안 해보셨나요? 5분 만에 휴대폰이 생기는 방법 지금 알려드릴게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필요한 건 단 두 가지. 인증수단 그리고 유심 하나면 끝입니다. 매장 갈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클릭 몇 번이면 끝이고 5분도 안 걸립니다. 지금부터 실제 개통 과정과 요금제 선택 팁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자 5만 명이 넘는 신뢰할 수 있는 선불폰 넘버원 돈 버는 선불폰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셀프 개통에 필요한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인증서, 카카오페이 인증서, 토스 인증이 가능하다면 비대면 셀프 개통이 가능하니 유심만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더 간단하니 영상 보고 차근차근 따라와 주세요. 선불폰은 요금을 미리 충전해서 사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통신사에 미납요금이 있더라도 본인 명의로 개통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기존에 사용하던 단말기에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서 카카오톡이나 저장된 연락처도 그대로 유지된다니 놀랍지 않으신가요? 다음은 집에서 간편하게 당일 개통이 가능한 온라인 개통 소개입니다. 네이버 인증서, 카카오페이 인증, 토스 인증 등 간편 인증 수단이 있으면 비대면 셀프 개통이 가능합니다. 만약 간편 인증 수단이 없으시면 저희 매장을 방문하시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셀프 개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선불 유심을 구매해야 합니다. 가까운 편의점, 이마트24, CU, GS25에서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데요. KT 유심을 선택하실 분들은 바로 유심을, LG 유심을 선택하실 분들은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KT에 미납이 있다면 LG 유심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요금제를 선택할 차례입니다. 화면에 표시된 요금제표를 참고하여 개인의 사용량에 따라 선택하세요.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무제한 요금제는 선불 396과 459 요금제로 특히 하루 약 1,500원으로 통화, 문자, 데이터를 무제한으로 펑펑 쓸 수 있고 기본 제공 데이터까지 월 20.3기가를 제공하는 최고의 가성비 45,900원 요금제가 가장 인기 있는 건 안 비밀입니다. 마지막 단계인 성함과 서명까지 입력하고 나면 개통 신청이 모두 끝납니다. 신청 후에는 반드시 카카오톡 채널 돈 버는 선불폰 또는 위 번호로 승인 요청을 위한 연락을 필수로 해주셔야 하고, 일요일이나 공휴일을 포함해 빨간 날에도 오전 9시부터 개통 가능하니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유심을 장착한 후에는 핸드폰이 유심을 인식할 수 있도록 몇 가지 추가 작업이 필요합니다. 먼저 핸드폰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는 작업을 4-5번 정도 반복해주세요. 이 과정에서 핸드폰이 유심을 제대로 인식하게 됩니다. 유심이 인식이 되면 핸드폰에서 발신, 수신, 데이터 사용 등이 정상적으로 가능해집니다. 특히 데이터 연결이 중요한데 와이파이를 끈 상태에서 모바일 데이터를 활성화해 인터넷 연결이 잘 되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만약 유심을 장착하고도 여전히 핸드폰이 작동하지 않는다면 해결책이 있습니다. 다이얼 패드에서 특정 번호를 입력해 강제로 유심을 인식시키는 방법인데요. 통신사마다 설정 방법이 조금씩 다릅니다. KT와 LG통신사의 경우 각각의 다이얼 명령어가 다르기 때문에 그 번호를 입력하면 유심이 인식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시도한 후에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다른 단말기에 유심을 넣어보시거나 다시 한번 장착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선불폰을 온라인으로 셀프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추가적인 도움이 필요하실 땐 언제든지 위에 전화번호 상담 메뉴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선불폰 넘버원, 돈 버는 선불폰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